내가 내가 내가
푸동. <laughs>
기억이 안 나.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은 저희가 밸런스 게임을 해볼 거예요. 응, 폭죽 소리. 밸런스 게임.
어떻게 규칙 뭐죠?
내가 문제를 찾아봤으니까 인터넷 검색.
아, 내가 왜 계속 질문 받아야 돼? 같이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왜? 응, 같이 해도 돼.
아, 응.
똑같은 뭐 상관없지. 응.
질문해 주세요.
음. 전 애인의 친구랑 사귀기 vs 친구의 전 애인이랑 사귀기.
음,
하나, 둘, 셋.
일 번, 이 번 이렇게 외쳐도 돼?
응, 응, 응.
하나, 둘, 셋. 일 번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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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안 외쳐? 궁금해, 나도 네 대답을 궁금한데.
네가 하고 내가 나, 내 입장을 얘기할게. 그럼 되잖아. 나도 전 애인의 친구랑 사귀기.
왜요?
친구는 좀 그래. 친구랑 그러면은 절교할 수도 있고 그렇잖아.
나도 그렇게 생각해.
응. 친구가 더 소중하니까? 진짜 친구라면. 전 애인의 친구. 걔네가 친구면은 그건 걔네가 풀어야 할 숙제고 나랑은 상관없고. 전 애인과 술 마시는 애인 vs 이성 친구랑 일 박 이 일 여행 가는 애인.
응.
하나, 둘, 셋.
일 번.
아? 일 번? 전 애인과 술 마시는 거 더 나아?
어. 어, 그거 더 나은데요.
일 박 이 일 여행 가면?
네.
그건 친구일 수도 있잖아, 그냥. 나는, 나는 이 번.
일 번은 술만 마셨는데, 전 애인인데, 내 애인이 내 전 여친을 설마 좋아하겠어?
음. 좋아하지 않겠지만, 이미 끝난 사이겠지만, 술이 있잖아, 술이.
음, 음. 그래도 술 먹고, 아니. 언니가 내 전에 만났던 사람이랑 술 먹으면은 무조건 그 사람 팰 거야. 아니야?
무슨 말이야, 그게?
그러니까 둘, 네가 너는 내 전, 전 애인이랑 아, 니 전 애인?
니 전 애인이랑 말고, 음, 어.
안 돼! 질문 잘못 이해했어요. 아, 내가 왠지 이거 이 두 개 매칭이 안 되는데 왜 그러는 거야, 이거.
그러니까 네가 야 그걸 가만히 냅둔다고 그 생각했지. 나는 의아했지.
그럼 너도 두 번째?
응, 네.
음. 왜죠?
전 애인 절대 만날 수 없죠. 전 애인 만나면 죽어요.
음. <laughs>
저는 죽어요. 언니는 전 애인 만나면 저는 죽어요.
아, 그래요?
네, 언니 죽지 마요.
<laughs> 이혼 경력이 세 번인 애인.
응,
결혼, 이혼 경력은 없지만 숨겨진 자녀가 있어.
응, 음, 음.
싱글맘이야. 어떤 게 좋아?
하나, 둘, 셋.
이 번.
일 번. 다 달라요.
이혼 경력이 세 번인 애인. 결혼, 이혼 경력은 없지만 숨겨진 자녀가 있는. 자녀가 있는 게 낫지 않아?
자녀 있는 게 왜?
애기가 하나
네가 키울 수 있어? 야, 너 그 애를 또 키워야 돼, 또.
키워야 돼. 맞아. 다시, 다시, 다시.
안 다시! 아니?
하나, 둘, 셋. 일 번.
아니, 自己玩什么？
나도 일 번.
你自己玩什么？
<laughs> 뭐 애기는 아직 준비가 안 된 것 같아요. 음.
애기 있으면 너도 그 사람, 그 애기 아빠랑 또 주고받고 하는 것도 있겠지?
음. 음.
좋겠어?
아닐 수도 있지 뭐. 애만 낳았다.
응.
어. 어, 누구 정자를 받아서 했을 수도 있잖아.
그래도 아니 내 말은 그러니까 그리고 애가 착한지 안 착한지 어떻게 알아요?
다르긴 하다. 아무튼 일 번. 음, 다음. 내가 뭘 하든 관심이 없는 애인 vs 카톡 답장 오 분 이상 늦어지면 바로 통화 오는 애인.
음,
어. 하나, 둘, 셋, 이 번.
이 번.
그러고 있잖아, 우리가 지금.
네.
<laughs>
나 그날 뭐 했지?
샤워.
샤워. 샤워하는데 왜 전화 왔지 네가?
네가 방송한다고 했었어. 아, 네가 방송했었어.
아, 아.
방송하고 씻고.
아, 언니가 잔다고 하고 좀 영상 보다 보다가 자겠다고 내가 아 알았다 방송하겠다. 근데 언니가 아마 못 들었어.
응.
근데 방송 끝나고도 좀 피곤해가지고 바로 씻으러 갔어요.
응.
방송 끝나고 폰 확인 안 하고 바로 씻으러 갔는데 그 좀 토탈 시간이 좀 길었죠.
응. 응.
한 어.
그치. 아니, 나는 그 시간에 네가 무조건 폰 볼 거라고 생각했는데 얘가 답이 없는 거야, 답이. 너무 막 급해진 거지, 나는. 한편으로 걱정이 되는 것도 있지만 한편으로 막 딴짓하는 약간 그 의심, 집착 막 이런 것도 좀 있고. 시간대에 네가 뭘 하는지 다 알잖아.
웃고
그 시간대에 얘가 없으면은 저는 막 미치겠는 거예요. 어. 그래서 저, 절대 저희는 서로 딴짓하기 힘들어요. 거짓말을 하지 않은 이상. 우리가 맨날 뭐 하는지 아니까.
집착 심한 사람은
내가 집착 심한 편은 아닌데 우리가 계속 같이 안 있지만 같이 있다시피 영상통화를 되게 오래 하거든요. 너도 집에 있는 시간이 많고 저도 집에 있는 시간이 많을 때는 거의 이십사 시간을 켜놓고 있을 때도 있고 <laughs> 그냥 각자 할 일 하면서 그냥 켜놓고 있는 거예요. <laughs> 그렇게 그게 습관이 되다 보니까 네가 뭘 하는지 아는 시간대에 네가 없으면은 너무 불안한 거지.
응.
그렇습니다.
정말 억울해. 그날 엄청 피곤하고 열심히 일하고 <laughs> 밥도 제대로 안 먹었는데 전화 받자마자 혼냈어요.
뭐가? 그러니까 <laughs> 그날 그날 진짜 음
어디 갔어?
어디 갔어?
뭐 했어요?
왜 전화 안 받아? <laughs> 다음 문제. 절친한테 꼬리치는 애인 vs 애인한테 꼬리치는 절친. 하나, 둘, 셋.
이 번.
이 번. 음, 당연한 것 같아. 애인이 어디 가서 막 꼬리 흔들고 다녀봐. 하, 애인이 그러면 진짜 못 봐줄 것 같아. 헤어질 각이지 그러면. 안 그래? 친구라면은 안 보면 되는데
응.
애인인데
애인은 계속 내 옆에 있지.
애인이 그러면 헤어져야지.
다른 사람한테 예쁨 받고 싶은 거야.
음, 꼬리쳐. 요렇게 맨날 이렇게 가슴 이렇게 내놓고. 다음.
응?
십 원 단위로 칼 더치페이 하는 애인 vs 번갈아 가며 사는데 은근히 내가 더 많이 내게 하는 애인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이 번.
일 번.
왜? 막 딱딱 반씩 하는 게 좋아?
아니, 좋은 게 아닌가, 아니라 이 두 개 비교할 때.
응, 응.
그러면 그 사람도 그만큼 따지는 거잖아. 따지는 사람은 못 만나지. 차라리 반반씩 내야 되는가? 아니야?
아니, 따지는 게 아니라 내가 은근히 계속 많이 낸단 말이야.
따져. 응? 내가 많이 내게 해- 해주는 거잖아. 아니야? 그, 그 뜻이?
아니, 그렇, 아니지. 은근히 내가 더 많이 내게 한다. 아, 그, 그 뜻인가?
응. 让对方多买单。
음, 음, 그런가?
嗯
난 칼같이 하는 게 십 원 단위야, 막. 막 링, 이마오첸 막 이런 거까지 따져.
嗯，十十元单位不是一毛
십 원 단위 한국 돈 <laughs> 그렇게 칼같이 하는 게 낫냐?
啊，한국돈。 <laughs> 嗯，哎，我 别干嘛老跟我一样啊？
나도 일 번 해. 아, 나도 일 번. 아니, 기분 안 좋을 것 같긴 해, 진짜. 자기 손해 안 보려고 하는 거잖아, 그거는.
嗯
응. 차라리 그냥 평등하게. 평등. 이게 좀 더 좋은 것 같긴 해.
嗯，他如果在付结账的时候就也是说让你多做一点的话，那他其他的事情还是想着让你多做一点，他少做一点，还不如一样做的一样多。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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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응. 응.
比方说就是就做家务嘛，那比方说我做了一次，那我就想办法让你做两次，还不如 你做一次我做一次呢，对不对？
맞아. 응. 너무 별로다. 응. 네.
你说的对，你太聪明了，很聪明的卷卷.
<laughs>
안 아픈데 나한테 절대 말 안 하는 애인 vs 안 아파 보이는데 계속 아프다는 찡찡 애인.
에? 이게 뭐지?
<laughs> 너랑 나인 것 같은데?
이게 뭐지?
너랑 나
이거 진짜 이거 있는 문제야? 네가 지어내는 문제야?
있는 문제야. 하나 둘 셋, 이 번.
일 번.
이게 우리를 대표하는 거예요, 사실. <laughs> 윤민이는 아파도 이렇게 얘기를 잘 안 하는 스타일이고, 저는 조금만 아파도, 그러니까 안 아픈 데는 아니고 굉장히 한 열 번을 얘기하는 스타일이거든요. 이것 때문에 되게 많이 다투기도 했어요, 저희가. 좀 마음이 컥컥 찔리긴 하는데
그래서 어떻게 하기로 했죠?
얘기 안 한다고 했지.
금지어.
<laughs> 금지.
지금 금지어 저희끼리 금지어 있어요.
자, 평소에 자주 하는 말인데 민민이가 듣기 싫다고 해가지고 금지어로 됐습니다.
뭐, 뭐 있어?
일 번 춥다.
어, 추워. 어.
이 번 아프다 하지 말라.
어? 어.
그리고 삼 번 있지 않아? 춥다, 아프다, 힘들다! 힘들다! 아, 그러니까 이거 좀 너무 나- 아닌 것 같아, 나는. 힘들다랑 아프다는 솔직히 그게 저는 되게 서러운 거죠. 그래서 그걸로 많이 다투기도 했어요.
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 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
그래서 많이 참고 진짜 힘들 때 이렇게 목 끝까지 나왔을 때 하기로 했어요.
어, 왜 할래?
진짜 슬픈 것 같아, 근데 이거는. 아, 얘기 안 하는 게 더 나은 건가요? 여러분의 선택은? 야, 궁금하다. 먹부심 부려서 항상 남기는 애인 vs 안 먹는다 하고 뺏어 먹는 애인.
네가 뭐, 뭐 고를지 알 것 같아.
응, 너는 이 번은 아니겠지.
응. 일 번, 나 일 번.
어, 일 번? 아, 다행이다, 다행이다.
내가 내 거 뺏어 먹어.
<laughs>
원래 몇, 몇 개 안 먹, 안 먹는데 또 내 거 뺏어 먹어. 응.
남사친이랑 일 박 이 일 여행 간다는 애인 vs 나를 이성으로부터 과잉 보호하는 애인.
응.
하나, 둘, 셋. 이 번.
일 번.
어? 여행 가도 돼?
아, 안 돼!
<laughs> 안 돼?
안 돼!
과잉 보호하는 애인 고른 거야?
안 돼. 과잉보호하는 애인? 여보가 지금 하고 있잖아.
내가 뭐, 뭘 과연 뭐 연락 못하게 하고 막 그런 거 아닌데.
맞는데요?
그런 거 없어요.
저는 폰에 남자가 연락 오면은
음.
언니가 다 뒤져봤잖아. 다, 다 누구냐고 물어봤잖아.
내가?
요즘 설에 인사하러 온 친구들 많고 그리고 고향 돌아와서 동창 모임도 있었는데요.
음.
대답 안 했죠?
음, 아.
마, 왜죠? 언니가 가면은 죽인다고 <laughs> 했어요, 저를.
음. 그래서 내가?
아, 동창들 다 남자애들이라고.
내가 그러기 전에 네가 안 가겠다 했잖아.
그럴 거 알, 알고 안 했지.
내가 괜찮다. 아, 가, 놀러 가.
어, 나한테 관심이 없으면 어, 가.
이러면 가? 내가 너 보러 왔는데? <laughs> 내가 열을
아, 그, 아니, 그니까 이동안 가는 거 아니지.
아, 그러니까 평소에 우리가 같이 사는 상태야.
응, 응, 응.
그러면 넌 가? 같이 살면 난 가능해.
가능해?
어.
남자랑 술 먹어도 돼?
단둘인 좀 안 되지. 단둘은 안 돼.
아, 몇 명, 몇 명?
동창 모임이면 가능.
응,
근데 동창 모임이 가장 위험하다고 하지 않았나요? 저는 좀 그렇게 생각하는 편이에요. 다음 할게.
응.
애인이 나랑 헤어지고 전 애인 사귀기. 네 전 애인 사귀기. vs 나의 친한 친구와 사귀기.
물어봤지 않았어?
네가 나랑 헤어지고 네가 내 전 애인 만나거나 내 친한 친구 사귀거나 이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는 거야.
아, 내가, 응, 응.
어. 우리 둘이 헤어졌다는 가정하에 음, 어떤 게 더 괜찮은 거야? 너는?
나한테 더, 다 좋지.
뭐가 좋냐?
따, 새로운 사람 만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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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나니까.
아니, 그러니까 내가 네 전 애인을 만나는 게 더 괜찮냐? 아니면 네 친구를 만나는 게 더 괜찮냐?
응.
이거지.
이거 물어봤잖아.
내가 너랑 헤어지고
이제 무슨 본 거라, 마.
답답하네 진짜.
你不是问我吗？第一个问题不就这个吗？第一个问题不就是这个吗？
아니, 아 그거는 네가 그런 거고 본인이 그런 거고 내가 <laughs> 내가 내가 내 입장에서는 네가 내 전 애인이랑 만나거나 내 친한 친구랑 만나거나 이 둘 중에 하나야.
啊，不懂。 <laughs>
어떻게 설명하지? 아, 我们俩分手啦<laughs> 分手啦 그리고 네가 어 내가 네 전 애인을 만나거나 네가 전에 한 달 사귄 여자친구를 만나 vs 저장 아니면 쥐쥐를 만나.
내가 啊啊，我们俩分手了，我啊啊啊啊，哎啊，这问过了这个问题啊。你第一个问的问题不是这个问题吗？你第一个问的问题是什么？
没有。
告诉我。你第一个问题。
기억이 안 나.